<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목이 쉬었고, 거기서는 제가 아주 목소리가 이상하게 들릴 거예요. 오늘은 제가 아주 무서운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진짜로다가 이게 이거 주작 아니고요. 진짜로 이게 제가 오늘 겪은 세상에서 저는 무섭다고 생각하는 일 중에 하나인데요. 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야겠죠? 형은 왔어? 아니. 멍미 야한 로봇. 그리고요, 29분 27분. 9시 27분. 아, 죄송해요. 9시 27분, 9시 31분이면 총 4분의 차이가 나는데, 그 4분의 차이에 제가 뭘 썼다는 거거든요. 아니면 뭘 올렸거나. 근데 멍미 야한 로봇. 뭐가? 형 오면 톡 줘라. 뭐 이런 게 있죠. 일반 가정들의 그런 톡입니다. 근데요, 여기서 이상한 게 하나 있죠. 아니, 야한 로봇까지. 아니다. 뭐가까지로 정해줍시다. 아니, 여기 형 왔어? 아니, 하시고 저 여기 사이에 썼다는 건데, 안 썼어요. 안 써져 있어요, 제 거에. 삭제를 해주셨다는 분들도 있는데, 진짜로 안 썼어요. 아, 그리고 웅성웅성 소리는 옆집에서 들리는 거니까 걱정 마세요. 제가요, 지금 이거에 대해 추리한 바로는 영화 숨바꼭질 아시죠? 누군가 우리 집에 숨어서 답장을 보낸 거라는 생각이 왜 자꾸 난 들지? 어쨌든 여기까지였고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무언가 해석이 되셨다면 한번 댓글로 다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신 같은 건 아닐 것 같아요. 스마트폰 다루는 귀신 저도 처음 보거든요. 숨바꼭질에 나오는 그 남의 집에 몰래 사는 뭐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들, 저는 이 해답을 찾고 싶습니다. 다른 사람 같기도 한데 누가 이걸 쓴 것 같은데 제가 보면 안 되니까 삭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일단 여기까지였고요. 이상 바이바이입니다. 아, 렉이 걸리는 건 제가 화질 프레임을 높여서 그래요. 그리고 해상도. 바이바이.